친구들 안녕하세요. 날씨 너무 춥죠? 추운 날씨 감기 안 걸리고 재밌게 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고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려고 해요. 우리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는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은 자기들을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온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높은 사람들을 위해 높이 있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낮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들은 어떨 것 같아요? 우리들은 강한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어 하는 친구들도 있나요? 재밌는 사람들과만 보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내가 높은 자리에서 대접받고 그런 섬김을 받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을 대접하고 다른 사람을 섬겨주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이 성탄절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낮은 자리에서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나눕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모습을 감사하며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삶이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게 하시고 그럼으로써 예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도 평안한 밤, 좋은 꿈을 꾸는 잠자리가 되게 하시고 내일 일어나서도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잘 자요.